오늘은 이렇게 우리네 민족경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저도 집에서 무속인이지만 우리의 민족경전 이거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기에 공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집에서들 많이 하고 계시겠지만 또 특별히 우리네 제자분들은 우리네 이 민족 경전을 또 필히 알아야 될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글자가 이런 글자들은요, 잘 쓰고 못 쓰고 이런 거 떠나서요, 이 그림으로 다 표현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옛날에는 이런 글씨체지만 이 글씨 획기 하나하나에다가 다 모든 고유의 어떤 비밀이 저는 숨겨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잘 쓰고 못 쓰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뜻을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라인을 좀 잘 맞춰서 쓰면 더 이쁘겠죠. 근데 이제 저도 내내 그냥 이렇게 연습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그냥 지금 그냥 삐뚤빼뚤 써도 이해하시고, 그래도 저는 그냥 공부를 한다는 개념에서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또 한 번씩 그려보세요. 그러면 또 옛날 우리 이 국문이 글씨체가 재미도 있고요. 어찌 보면은 이 안에서 사람이 너울너울 춤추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지리적 특성을 얘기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의 어떤 비밀스러운 글자죠. 한마디로. 모든 우리네 역사는요, 구전으로 내려오는 역사, 또 우리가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뭐 근거에 관한 역사들도 중요하지만요, 저는 거기에 들어있는 역사들도 중요하지요, 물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우리가 문헌에 나와 있는 이 대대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없어지지 않은 옛날 이 글자들이, 그림들이 또 다 진짜 증거이고, 정말 우리가 함부로 허투루 보지 말아야 될 증거들이고, 그 역대에 우리 선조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두고자 하는 어떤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과서적인 역사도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문헌에 나와 있는 이런 어떤 고대적인 이런 증거물들을 통해서 이제 또 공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옛날 어떤 이 글씨, 옛날 이거 그림 이런 데에는 조작이라는 게 있을 수 없거든요. 조작이 없고 꾸밈이 없죠. 어떤 진실만을 근데 이제 이런 거를 또 나름의 설명해 주시는 분들도 많죠. 근데 저는 그래요. 그것도 다 자기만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 그런 내용들은 또 그것도 좋지만요. 다 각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의 어떤 사상과 개념에 따라서 이념에 따라서 이제 해석이 또 틀리게 갈 수 있다고 봐요. 해서 이거는 온전하게 다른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이 설명해 주시는 부분도 참고는 하되 또 그게 다 전부라고 믿고 가면은 또 조작이 나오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우리가 한 번에 앉아서 이 공부를 해서 진실이냐 아니냐는 말할 수 없겠지만, 각자 그래도 우리 기운이 있는 후손들이 자손 천손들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울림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 각자 개개인의 울림을 통해서 본인의 어떤 직성에 맡겨서 그 감정에 충실하다 보면 분명하게 저는 진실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경전, 종교적으로 많은 경전들이 있지요. 근데 저는 그래요. 그 엄청 큰 경전들 다 그것도 훌륭하지요. 훌륭하고 그래도 우리 민족의 최고의 경전, 저는 천부경을 그래도 기본 베이스로 해서 공부를 해나가는 타입이고, 또 천부경 우리네가 뭐 참전개종 참 좋은 우리네 민족 경전들이 많지요. 저는 그런 것도 이제 많이 공부를 해나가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참 이게 너무 좋은 경전이에요. 응? 많이 공부들 좀 하셔도 좋고, 또 그냥 가끔가다 한 번씩 읽어도 좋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우리 뭐 천자문이든 어떤 이런 경전에 대해서 이제 독성으로 해서 이제 많이 내놓으신 분들도 많죠. 그거 이제 뭐 자장가처럼 밤에 주무실 때 틀어놓고 매일과 같이 들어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한자보다 글자가 그냥 그림 같아서 참 쉬운 것 같은데요. 아직 제가 공부가 덜 됐나 봐요. 연습도 덜 됐고 아직까지는 그냥 한자 쓰는 것보다는 저는 이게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름의 매일 이렇게 한 번씩이라도 또 이렇게 그려보고 지나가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그 모진 참 수천 년이 될지 얼마나 더 엄청난 세월의 역사 속에서도 이런 게 그래도 없어지지 않고 전에 전에 내려온다는 게 얼마나 우리 선대 역대 조상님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이걸 남겨주려고, 이 정신을 남겨주려고 얼마나 무한한 노력을 하셨고 얼마나 깊은 그 심오한 뜻들이 이렇게 전해주시려고 잃어버리지 않고 이 정신을 남겨주시려고 했는지 지금까지 우리 후손들에게 이런 그 천부경 이런 게 이제 내려오고 있다는 게 너무 요즘 시대에 저도 천손으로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해 보자고 이렇게 오늘 또 그림을 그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다시 그래도 한번 해드릴까요? 천부경. 예, 천부경 이제 옛날 글씨체들은 여기에서부터 써가지요. 반대로. 그래서 일심일시일 석상공무진번 천일일 지일인 일이 일족십고 무기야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합육색 칠팔고운 삼사성한 오칠일멸연 만악말레 용변 부동본 본신 본태양 악명인중 천지일 일정무정일. <clears throat> 저는 그래요. 이 천부경에 너무 한자 한자 하나하나 파헤쳐서 자기 생각을 투입해 나가기보다는 정말 있는 글자들의 이 81자 안에 그냥 그 간단한 그 사명감을 우리 정신을 이어받아서 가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각자 각자 이 뜻풀이에서 내용을 추가하고 첨부하다 하다 보면 원뜻이 또 사라지고 자꾸 이렇게 섞여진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해서 천부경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 자꾸 너무 심하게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 그냥 매일 한번 쓰던지 듣던지 그냥 이렇게 들어만 봐도 또 보기만 해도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탈북신녀 태희 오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